안녕하세요. 윤태영,
이은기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21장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곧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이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됨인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되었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요한복음 21장을 읽으셨습니다. 요한복음 21장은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입니다. 21장에는 특별히 디베랴 호숫가에서의 일이 중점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잡이를 한 이야기이며 예수께서 아침 식사로 생선을 구워주신 이야기가 들어 있습니다. 요한은 이 일이 부활 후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일이라 라고 했습니다. 처음 있는 일은 아니라는 뜻이지요. 또 그것이 마지막도 아니라는 뜻일 것입니다. 특별히 중반 이후부터는 베드로와의 일문일답이 나오는데 예수께서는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지요. 베드로는 물론 세 번 모두 그것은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어제 읽은 요한복음 20장에 이어서 21장도 그 마지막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찬송가의 한 구절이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기록 외에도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는 많이 있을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 말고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까지 그 표적과 증거는 넘쳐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예수께서 부활하셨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가 참 하나님이심도 알 것입니다. 만일 이 이야기를 통해서라도 믿음이 생겨나지 않는다면 모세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요한복음 21장은 우리에게 구원받는 믿음을 주기에 충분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21장은 믿음을 가지게 하는 참된 증거인 것입니다. 읽은 것을 떠올리시면서 다음 문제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이 일들을 증언하고 기록한 제자는 요한입니다. 그는 자신을 참된 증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러한 그가 과연 무엇을 증언한 것일까요? 자기 자신의 신실함일까요? 예수? 예수의 부활? 아니면 예수의 하나님 되심?
두 번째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예수께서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참 의도가 요한복음에는 나타나 있습니다. 혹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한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성경을 펼치셔서 이 말의 참뜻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